안녕하세요, 다나입니다. 어, 오늘은요, 제가 최근에 네, 불과 며칠 전에 카메라를 또 한 대 사서 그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어, 뭐냐 하면 바로 이겁니다. DJI의 ACTION2 요 카메라인데요. 어, 제가 직접 산 내돈내산 <laughs> 리뷰입니다. 아, 가격 얘기부터 좀 하면은요, 얘가 지금 공시가가 육십삼만 육천 원이에요. 근데 혹시라도 이거 구매하실 생각 있는 분들은 저처럼 하이마트에서 구매하세요. 어, 왜냐하면 제가 좀 그 불과 며칠 전에 산 겁니다. 지금 아마 이변이 없는 한 하이마트가 최저가일 거예요. 어, 요거 구매할 때 최저가를 많이 검색을 해봤는데 쿠팡에서 와우 회원인 경우에 만 원 할인해서 육십이만 육천 원, 이게 최저가더라고요. 근데 우연히 제가 하이마트에 들어갔는데 카드 청구 할인으로 많게는 최대 십 퍼센트까지 할인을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네, 청구 할인으로 조금 저렴하게 살 수 있었습니다. 혹시라도 구매 의향 있는 분들은 음, 저처럼 한번 해보시고요. 어, 이거를 구매할 때 굉장히 며칠을 고민을 했어요. 왜냐하면 제가 이 피미팜, 네, 샤오미의 피미팜 원 요것도 있고, 그리고 소니 액션캠 에프디 이 엑스 삼천 요것도 있어요. 어, 요 두 개를 갖고 있다 보니까 어, 이거를 사야 되나? 정말 필요할까? 네, 고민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어, 또 와이프가 네, 아니 이거 피미팜이랑 이거 액션캠 있는데 이건 또 왜 사? 라고 할까봐 고민을 하다가 마침 또 할인하기도 하고 이 기회를 놓치면 정가 주고 사야 될 것 같아서 네, 사버렸어요. 사실 뭐, 음, 그것보다도 얘가 좀 여기 그림 보면 아시겠지만 뭐 목에다 걸고 한다든지 방수도 되고, 그리고 자동차, 네, 그리고 이게 조그마다 보니까 다양한 화각에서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서, 제가 최근에 영상 공부를 시작했잖아요. 그래서 재미있는 영상을 좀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음, 한번 언박싱 잠깐 한번 볼까요? 뜯어보겠습니다.
케이스부터 보면은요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어, 여기 이제 특징적인 기능들이 있는데, 저는 이 중에서 사실 요거 목에다 걸 수 있는 거 요거 하나랑, 그리고 사실 뭐 방수나 이런 것들은 큰, 음, 아직까지는 네, 없고요. 차 바깥에 뭐 붙이려고 한 것도 아니고, 이 듀얼 스크린, 음, 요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제품이 쫙 있죠.
네, 그리고 뭐 특징적인 네, 기능, 대표 기능이 보면은 뭐 자석, 뭐 포케이 백이십 프레임, 그리고 이렇게 티셔츠, 그 옷 목걸이 형식으로 해서 걸 수 있고, 그런 촬영, 그리고 방수 십 미터 뭐 이런 것들인데, 아 그리고 요거 또 수평 맞춰주는 거, 에, 이런 것들이야 사실 유튜버들이 워낙 잘 해놨기 때문에 뭐 자세히 볼 건 없고요. 자, 열어볼게요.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, 요런 모양인데 사실 뭐 다른 그 액세서리 같은 건 볼 필요 없잖아요. <laughs> 그죠? 요거만 보면은 지금 요 본체, 자, 제가 좀 결합을 해놓은 상태인데 요렇게 생겼어요. 굉장히 작죠? 사실 뭐 제가 이 요런 조그만 게 없는 게 아니에요. 잠깐 보여드리면, 먼저 소니의 액션캠 있고요. 그리고 샤오미의 피미팜 원 있습니다. 얘네 둘이 있는데도 이거를 산 이유는 사실, 어, 이 피미팜 같은 경우에는 짐벌 연습 차원에서 이제 구매해서 뭐 이거저거 한번 조작 좀 해보면 좋겠다 그래서 싼 맛에 샀는데, 마이크하고 야간에 촬영할 때 예, 굉장히 좀 그렇죠. 뭐 유튜버들이 많이 소개를 해놨는데 펌웨어 업데이트로 많이 개선됐는데도 불구하고 좀 그래요. 그래서 낮에만 써야 된다라는 좀 단점이 있죠. 근데 짐벌 연습해보는 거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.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, 어, 지금도 사실 한 번씩 쓰긴 하는데 좋아요. 굉장히 좋아요. 근데 얘 같은 경우는 화면이 없어서 항상 스마트폰하고 연결을 해야 된다든지, 네, 뭐 액세서리 그 액정을 사면 되긴 하는데, 네, 뭐 그것도 있고 여러 가지로 이 액션 투만의 장점 기능들, 예를 들면 뭐 이런 자석, 그리고 포케이 백이십 프레임, 뭐 방수라든지, 네, 얘는 방수가 안 되는데 얘는 자체 방수가 되죠. 십 미터, 수심 십 미터, 뭐 그런 기능 때문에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. 자석도 어느 정도냐면은 가까이 한번 가볼게요. 자, 가까이 가볼게요. 이 정도에서 붙네요. 어우씨, 안 떨어져. 자, 요 정도에서 이렇게 붙었을 때도 잘 안 떨어져요. 왜냐하면 여기가 후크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걸 누르고 이렇게 빼야 돼요. 짱짱하죠? 발열 문제 같은 뭐 소소한, 어, 그런 그 문제랄까? 그런 게 있긴 한데 그래도 장점이 더 많은 것 같아서 네, 구매하자마자 요 액정 그 보호 필름 강화유리 요것도 구매를 해서 붙였고요. 그리고 이런 액세서리가 있거든요. 어, 요거 같은 경우에 이 요 끈끈이가 되게 잘 돼 있어요. 물로 세척하면 다시 이제 쓸 수 있고 그런 건데, 요걸 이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차에서 네, 찍을 수도 있고, 그리고 뭐 벽에다 이렇게 딱 붙이면 음, 이런 식으로 이게 움직이거든요. 이렇게 이거 보면은 이런 식으로 굉장히 좋아요. 이런 게 있는데 굳이 이거를 사야 되나 솔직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, 어, 지금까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. 제가 영상을 앞으로 좀 더 찍어 볼 거거든요. 아마 더 만족할 것 같아요. 어, 일단은 뭐 먹고 들어가는 게 야간에 이 휘미팜은 못 쓰는데 얘는 그래도 쓸만하다라는 거. 그리고 뭐 얘는 조금 그 다양하게 촬영이 조금 힘들었는데 음, 지금까지는 괜찮은 것 같네요.
실제로 보니까 굉장히 이뻐요. 어, 유튜버들이 그 유튜브에서 소개하는 영상으로 봤을 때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여기 보면은 두께가 휘미팜? 네, 샤오미 휘미팜 정도? 요 정도입니다. 어, 요 자석도 생각보다 네, 세고 좋아요. 아, 그리고 이 목걸이 요거를 이용하면은 요거를 이제 여기다 이렇게 딱 붙일 수 있어요. 그러면 이렇게 네, 요런 촬영이 가능한 거죠. 목에다 걸고. 손이 자유로우니까 뭐, 음, 일 인칭 시점에서 네, 카메라 조작하는 영상이라든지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있는데 그런 거 쓸 때 한번 써먹어 볼 생각입니다. 어, 저도 이거 오늘 막 받아서 이제 뜯었기 때문에 사실 그 뭐가 좋고 나쁘다 그걸 말할 입장은 아니고요. 뭐 그런 특징적인 기능들은 어, 전문 유튜버들이 잘 설명을 해놓은 영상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뭐 그런 것보다는 실제 제가 써보면서 느낀 점, 사실 다른 것보다도 포케이 백이십 프레임 음, 그거랑 그리고 이렇게 자석 기능 잘 활용해서 뭐 천장에 붙이고 찍는다든지 자동차 안에서 또는 뭐 벽에다가 네, 다양하게 다양한 화각으로 좀 재밌는 영상 음, 찍을 수 있으면 저는 그걸로만 만족하니까. 네, 어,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어, 저는 조만간에 찐 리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오늘 좋은 하루 보내세요.